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하얀 꽃을 예쁘게 피우기 시작하는 찔레나무입니다. 보십시오. 꽃이 향도 좋지만 꽃도 참 예쁜 찔레꽃입니다. 이 찔레나무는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었고, 이 꽃은 꽃차로, 또 열매가 열릴 때 영실이라고 해서 다양한 식용, 약용하고 줄기나 뿌리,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는 찔레나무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찔레나무 꽃이 필 때, 꽃이 피기 전 꽃 봉오리와 이 핀 꽃을 채취해서 깨끗이 씻어서 손질한 후에 그늘에 말립니다. 해서 말린 것 4 내지 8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이 찔레나무는 사포닌, 비타민C, 아미노산, 탄닌, 지방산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서 항암에도 특히 좋고 항염, 당뇨, 고혈압, 혈액순환, 불면증, 남성의 성기능이나 여성 건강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기억력 향상, 치매, 변비, 감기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이 찔레나무는 국제연구학회에서 큰 화제가 된 그런 식물 중에 하나로서 당뇨에 좋다는 여주보다도 천연 인슐린이 11배가 더 많이 들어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또 당뇨를 치료한 사례도 있는 이 찔레나무입니다. 찔레꽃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